예.
한 몇 년 된 것 같구만.
<laughs> 아니, 곱슬이 심해서 한 일월 달에 했거든요. 예, 일월 초에 해서.
음, 했고 염색은 하다가 상하니까 또 안 하고.
염색은 안 한 지 엄청 오래됐어요. 한 삼 년?
오래됐네요. 이, 삼 년 정도 됐네요.
네, 네네네.
그 머리 뭐 어떻게 하시고 싶으세요?
아, 매직 하려고 하는데, 혹시나 염색은 같이는 못하죠.
아, 아. 당연히 같이 하지.
같이 돼요?
뭐 보고 왔어요?
아, 제가 뭐, 그, 이렇게 곱슬이 심하다 보니까, 원래 하는 전문 <laughs> 미용실이 있었는데, 이제, 이제 안, 거기가 없어져, 없어지, 영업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이제 복구 매직 해주고 이런 데 찾다가 검색해보다가 왔거든요.
검색만 하고 갔어요? 아니면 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아, 좀 알아봤어요.
알아보고 영상도 봤어요?
네.
그 보니까 어떻게요?
어, 너무 좋아가지고, 저 부산 여기까지 왔어요.
좋죠? 아, 고객님처럼 고객님은 이렇게 밝은 톤으로 얼룩이 진 머리는 아니지만 어둡게 얼룩이 많이 진 머리죠.
<laughs> 네.
그죠?
그쵸.
근데 저희 우리 영상과 사진을 보면은
네. 밝은 거 하고 싶은데.
아 진짜 밝은 거는 다크 브라운 해라 그러면.
<laughs> 어, 다크 브라운 정도.
다크 브라운. 어, 날씨가 이렇게 굉장히 더울 때 습하잖아요. 여름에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휴가철도 다가오는데요. 습한 날씨에는 곱슬머리들은 진짜 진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굉장한 곱슬머리에 긴 머리죠. 어젯밤 우리 두 분 이런 시술을 했는데 기장감이 너무 길어서 환상적으로 머리가 너무너무 이뻤어요. 항상 긴 머리가 오면 환영하죠. 그리고 많이 상할수록 또 환영합니다. 전과 후가 틀리기 때문인데요. 자, 고객님 또한 그 퀄리티를 기대를 하고 오셨고, 오셨고, 바람은 잘 났으면 좋겠고, 내가 원래 가던 미용실이 어, 문을 닫았나요?
아, 영업을 지금 안, 잘 안 하시는 거.
영업을 안 하고 있어서 또 이렇게 인연이 되었는데요. 세없결에서 곱슬머리 펴는 거랑 머릿결을 어, 내가 해보지 않는 광고 속 모델처럼 윤기 나는 머릿결로 한번 이렇게 만들, 만들어 가시면요. 아, 샴푸를 해보시면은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방문을 해주시고 또 멀리 가셨더라 하더라도 일, 이 년 만에 다시 찾아오셔서 또 그걸 싹 하고 가시는데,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정도만 저를 조금 자주 찾아오시고요. 두 번 이후부터는 일 년에 한두 번만 케어를 받으셔도 되시는데, 그 계산을 해보면은 진짜 진짜 돈 안 들어가지, 그지?
네. 네.
머리에 대한 스트레스를 없게끔 만들어 드리고요. 어, 키도 되고 몸매도 되고 얼굴도 되고 다 되잖아요. 머릿결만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머릿결까지 해서, 어, 여름철 휴가 때 이렇게 다니, 피서지에서 다니실 때요. 다 한 몸에 시선을 받도록 그런 머릿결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까이 줌해서 곱슬기 일단 확인을 하고요. 체크하고, 어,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곱슬이 이렇게 심해요.
어, 요 부분은 어, 요, 요 정도 부분에서 한 육, 칠 개월 전에 매직을 했다는데, 매직을 해도 여러분 밑에가 이렇습니다. 부스스 하잖아요. 왜? 두꺼운 모발을 일단 얇게 만들어서 펴는 작업에만 집중을 했다 보니 시간이 지나면 유지력이 떨어지고 이 머리나 이 부스럭거리는 머리나 다를 게 뭐 있는데 쌤쌤 같잖아, 그죠? 그래서 안타깝습니다. 세없결을 만난 거는 곱슬머리들은 굉장히 행운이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색과 매직이 같이 되나요? 염색과 매직이 같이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당연히 오시게 되면 토탈 케어로 저희는 진행을 다 해드리고요. 얼룩이 굉장히 심한 부분까지도 깔끔하게 일률적으로 그렇게 통일감 있게 만들어 드리는 곳입니다. 다른 데는 안 된다는 거 세없결에는 다 되죠. 자, 이 머리 펌 안 됩니다, 고객님.
아, 네.
펌은 안 되는 거 아시죠? 하지만 펌은 안 된다 하더라도 내가 항상 전지현이나 연예인 머릿결로, 연예인 머릿결도 요즘 보면은 아, 저 연예인 우리 집에 좀 오지 하는 연예인 많은데 그거보다 더 훨씬 더 좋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큐 세없결 큐 토요일이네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확인시켜 드리고, 어, 어때요? 어, 한번 만져보세요, 전체적으로.
음,
근데 일 차에 복구가 다 된 게 아니에요, 고객님.
어, 아, 네.
감동하지 마시고, 어, 이 퀄리티대로 한 번 더 시술을 연달아서 하시면 굉장히 광택도 많이 나고 고객님 진짜 진짜 이쁘게 뭐 이쁜 머릿결이 돼요.
음,
말리기만 해도 이쁜 머릿결이 되니까 한 번은 좀 불안정해요. 아시겠죠?
네.
유지력도 두 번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떨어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색상은 어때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얼룩 있었는데.
색도 저희 입장에서는 보면은 끝에 부분이 조금 덜 들어갔거든요.
네.
얘가 끝에가 워낙 얇으니까 하루에 받아들이는 한계치 분명히 있다 했죠.
네.
두 번째 시술 받았을 때는 색깔이 어두워지는 게 아니라 명도와 채도가 더 정확하게 뚜렷하게 들어가서 더 많이 채워져서 선명도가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이것보다 더 좋아요. 아시겠죠?
네.
자, 매직하고 돌아올게요. 매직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작업입니다. 이렇게 머리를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퀄리티가 이제 이루어졌는데요. 근데 이런 거 이제 보고 오셨으니까 이 정도 퀄리티는 뭐 세없결에 가면 나오겠다 이런 거 예상은 했잖아. 아이가 안 했나?
했죠.
했죠? 어, 기대를 다 하고 오십니다. 그만큼 이제는 워낙, 어, 많이 해보시고 경험해 보신 분들도 많고 세없결에 대한 인지도가 그만큼 오시기 전에 믿음을 가지고 또 오시잖아요. 그죠? 아, 자, 예, 예. 자, 꽂아주세요. 예. 어, 어때?
아, 네, 아, 네, 좋아요. <laughs> 네.
좋아요? 생각했던 거 정도는 나왔어요.
어, 네.
돈 안 아깝게.
네.
아, 나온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고객님 악성 곱슬에 악성 곱슬들은 머리가 뻣뻣하고 두꺼운 모발들은요, 가늘고 이렇게 실크같이 만드는 작업 또한 또 추가적으로 필요합니다. 무작정 그런 머리를 일자로 펴는 작업이 아니라 두꺼운 모발을 만졌을 때 어떻게 해요? 얇은 모발에 비해서 덜 부드럽죠.
네.
어, 그렇게 약, 약간 실크 같은 모발로 굵은 모발은 조금, 어, 더 부드럽게 만드는 작업이고, 밑에 굉장히 얇았던 모발을 다시 두껍게 만들어서 단단한, 그래서 위아래 밸런스를 지금 맞춰놨고, 고객님 사후관리 제가 문자로 넣어놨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자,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포인트 하고 끝낼게요.
네, 네.
우리가 명품 가방을 샀어요. 오백 원짜리 샤넬백 샀다. 아무데 툭 던져놨나?
아니죠.
비싼 거일수록 어떻게? 어, 보관백에다가 딱 이 꺼풀 씌워가지고 넣어놨잖아요. 보관 잘하잖아요.
네.
비싼 명품 옷 한 삼백만 원 주고 샀다, 코트를. 아무데 틱 던져놨나? 아니죠? 잘 보관을 하잖아요. 그죠? 어, 우리 머리, 세없결에서 한 머리는 일반 머리와 틀리게 명품 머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사후 관리를 꼼꼼히 읽어주시고 요대로, 어, 조금 지켜주시면 유지력이, 어, 아무 때나 관리하시는 분에 비해서 유지력이 훨씬 더 길 거고, 또 매일마다 이쁘게 다닐 거고. 아시겠죠?
네.
어떤 의미인지. 그래서 꼼꼼하게 읽어주시고, 여러분들 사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특별한 관리 없어요. 잘 빗어주고 잘 말려주고, 어, 꾸깃꾸깃하게 아무 데나 다니지 마시고요. 요 이쁘게, 어, 돈 주고 한 머리를 관리를 잘하자고요. 그래서 유지력을 훨씬 더, 어, 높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자, 세상에 없는 머릿결 완성되었고요. 보시면 자, 하나 하나 떨어지는 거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시죠. 이렇게. 아, 떨어지나요? 푸석한 머리 안 떨어지잖아. 엉켜가지고 아무데나 잡아가지고 뭐 요렇게 요렇게 해도 도로로로로 실크처럼. 세상에 없는 머릿결, 세없결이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만족하나요?
네.
만족하면 만족하면 어떻게 해야 돼? 부모 봤나? 엄지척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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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줘라. 여기 보이게 여기 보이.
보이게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복구 끝. 이렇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